칠월 중순부터 걷다가 다리에 힘이 빠져 다리를 접지르는 증상이 나타났다. 가까운 통증의학과에서 목과 허리에 주사 치료를 받던 중 좋아지는 경과를 느끼지 못해 의사 선생님이 대구 척탑병원을 소개해 주셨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걷기가 힘들어지고 오르막을 오를 때는 다리가 아파 쉬어가야 했고 양다리의 감각은 무뎌지고 배 주위와 대소변을 보는데 힘들어졌다. 그 기간 동안 코로나 백신 부작용은 아닌지 뇌의 문제가 아닌지 걱정이 참 많았다. 팔월 이십일 원장님께 진료를 받았고 허리 엠알아이 보시고 지금 증상은 허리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목 등 엠알아이를 찍자고 하여 삼십일일 엠알아이를 찍었다. 생소한 질병인 경추척수증으로 중추신경이 눌려 보행장애와 감각 이상이 생겼음을 알았다. 병의 진행이 심해 다음날 수술 일정이 잡혔다. 원장님의 친절한 설명과 경추 골유합술에 듣고 회사에는 병가를 신청하고 병실에 누워서 생각하니 걱정도 앞서지만 이번 기회에 휴식도 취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주어진 것 같아 휴직 기간 동안 좋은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다. 수술 당일 컨디션은 좋았고 수술도 잘 마쳤다. 오늘로 입원한 지 육 일째 걷는데 힘들지도 않고 아프지 않아 좋다. 아직 가슴 밑으로 양다리 감각은 다 돌아오지 않았지만 차츰 좋아지리라 믿고 있다. 척탑병원 진료를 하면서 느낀 점은 의사 선생님의 빠른 판단력과 친절한 설명, 간호사 선생님들의 환자에 대한 서비스 말투, 몸짓 등에서 고마움과 감사를 느낀다. 수술해주신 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